된다. 노래 한 곡 딱 부르고 끝.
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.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. 가을밤 잠 못 드는 사랑 준 사람. 짧게 웃고 길게 우는 사랑 준 사람. 꼭 한 번만 내게 말을 걸어준다면, 꼭 한 번만 웃는 얼굴 보여준다면, 꼭 한 번만 내민 손을 잡아준다면 밤하늘을 날 수도 있을 텐데. 들리나요? 내 마음 외치는 소리 보이나요? 내 눈에 흐르는 눈물 느끼나요? 타버릴 것 같은 내 심장 아마 준 사랑 짧게 웃고 길게 우는 사랑 준 사랑 나완 다른 사랑.
이런 곡들로만 한 시간 반. <laughs> 이런 곡들로만 한 시간 반 어떠십니까, 여러분? 이런 곡들로 한 시간 반을. 한 시간 반 동안. 한 시간 반 동안 이런 곡들로 하면 진짜 나도, 나도 잠 올 것 같은데. 아무튼 콘서트는 꼭 기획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도, 저도 좀 콘서트를 너무 오랫동안 안 하니까 하고 싶긴 해요. 네, 하고 싶습니다. 세인 씨 보고 계십니까? 마리아 칼라스에서 이걸 할까요? 아무쪼록. 아, 바이올린 콩쿨 화이팅! 수상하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 아, 저 콩쿨 한 번도 안 나와봤는데, 어우, 대단하시네요. Bring him home! 돌아왔습니다. 제가 가, 가사를 잘 모르는데,
가도나 Hear my prayer in my need.
나 이제 가사를 잘 몰라요.
You always been wind.
뭐, 뭐.
음, 음, 음,
상미행님, 아닙니다.
Bring him home, bring him home. He's like the sun I know.
네, 가사 잘 몰라요. 하지 맙시다. 가사도 잘 모르는데 하지 마.
God on high, hear my prayer.
이거밖에 몰라요. 노력은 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저는 이제 연습하고 어, 콘서트. 네, 아무튼 잔잔바리 콘서트 기대해 주시고, 언제, 언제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기대해 주시고, 많은 분들이 오셔, 오셔서 네, 푹 주무시다 가셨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푹 주무시다가 그냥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차 가까이 띄울게요. 음, 사랑한다는 말이에요. 음.
잔잔바리 콘서트 기대해 주십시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또 뜬금없이 갑자기 또 찾아올게요.